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성경 읽어 드립니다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우리는 가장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다는 것은 세상에서 그 어떤 복보다 큰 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복음 18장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줘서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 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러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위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인이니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세인은 서서 따로 없기도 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이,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노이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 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물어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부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이렇게 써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래하면 하늘에서 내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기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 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자오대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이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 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아멘. 신앙인은 기도해야 합니다. 신앙인은 기도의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뭘 기도해야 하나요? 그래서 주님은 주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드려야 될 합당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기도의 내용이 이렇게 합당하다면 이제는 항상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기도하고 포기하고 나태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꼭 가져야 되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구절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비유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기도의 자세를 가르치십니다. 기도의 자세는 자기를 의롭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움을 의지하는 것이며, 사람을 멸시하는 것은 결코 기도하는 사람의 옳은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모든 행위의 중심에는 자기 자신이 자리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그들은 다른 사람을 멸시하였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마음은 기도자의 믿음과 매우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오늘 올바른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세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도하고 계시죠? 우리의 기도가 주님이 가르쳐주신 그대로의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의 사람 되셔서. 충만한 기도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